오, 와, 오, 이 새거 뜯는 맛도 괜찮네. <laughs> 안녕하세요. 명장본색의 박병일 명장입니다. 요즘 차들은요, 배기량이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도 출력을 엄청 크게 만드는 그런 비밀들이 숨어 있죠. 근데 그 비밀이 뭐냐? 바로 터보에 관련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명장 분석팀에서 이 터보에 대한 얘기를 한번 정리해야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있었는데 가레트 모션에서 우리한테 터보, 아, 이거를 딱 보내주면서 이거에 대한 분석도 한번 해주세요 라고 해서 그 터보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쫙 열어볼까요? 터보차저란 무엇이냐? 배출가스를 이용해서 흡입 공기를 강제적으로 갖다 집어넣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엔진 출력의 한 이십, 삼십 퍼센트가 늘어나는 거예요. 원리를 따지면 여기가 이제 배기가스가 나오는 거죠. 엔진의 출력이 이제 엔진 시동이 불은 걸면 그래서 배기가스 온도가 한 팔백 도, 천 도까지 올라갑니다. 자, 근데 배기가스가 이제 배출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여기를 터보나게 돌게 되면 보통 삼십오만 알피엠까지 돌려서 공기량을 엄청 갖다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이쪽에 공기를 강제로 넣는 콤프레셔라고 합니다. 콤프레셔. 여기는 이제 흡기 쪽이니까 엔진의 흡입 쪽에다 공기를 강제로 갖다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엔진 출력을 높이는 장치다. 근데 이 터보 장치가 이렇게 좋은 장치지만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처음에 아침에 시동 걸리면 꼭 무조건 워밍업 해야 돼요. 봄, 여름, 가을까지 일 분 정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겨울에는 한 삼 분 정도는 하셔야 돼요. 특히 디젤차는 오 분 정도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고속주행을 했을 때 그때 시동을 한 번에 팍 끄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한 일 분 정도나 삼십 초 정도 공회전 시킨 다음에 꺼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후열이다. 또 하나가 중요한 게 엔진오일 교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엔진오일을 규정값보다 긴 시간에 만약에 엔진을 교환한다면 이 오일순환 계통에 문제가 있고요. 또 휠타를 제대로 안 간다. 에어클리너가 안 좋다. 또 오일 필터가 안 좋다. 그러면 이물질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터보의 베어링을 손상시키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오일은 좋은 것 쓸 것, 휠타를 교환할 것, 그 다음에 에어클리너 꼭 순정품으로 교환할 것. 이렇게 돼야만이 터보 베어링이 나가지 않는다. 자, 터보가 왔어요. 터보가. 이 새 거를 한번 뜯어서 분해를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뭐든지 말이야, 이 새 거 뜯는 기분이 있어. 응? 어이! 으쌰. 어. 역시 품질 관리가 좀 다르네. 이 원래 이렇게 카바를 다 씌워야 돼요. 만약에 이런 거 카바를 안 씌우면 이 컴프레셔 날개가 나가면 이것이 엔진 룸으로 들어가잖아요. 흡기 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엔진을 갖다 박살나 버립니다. 다 이렇게 카바 씌웠네요. 어휴, 많아. 어휴, 다 씌웠어? 어이! 또 하나. 우리가 뜯으면 거의 중고를 뜯잖아요. 중고. 그죠? 예, 근데 이 새거 뜯는 맛도 괜찮네. 어? 이럴 때는 가레트 모션한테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어우, 금형이 아주 그냥, 어우, 와, 오, 오케이. 터보에서 가장 중요한 온도 팔백 도, 천 도에서 견딜 수 있는 부품들이에요. 특히 여기 콤프레셔라든가 아니면 여기 터빈 같은 경우는 고열에 노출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일단 이 터빈하고 콤프레셔 이 날개가 굉장히 가벼워야 돼요. 만약에 무거우면 고알피엠에서 견딜 수가 없어요. 밸런스가 틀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터빈의 이 날개의 각도, 오버랩 시키는 각도, 그 다음에 재질, 밸런스, 이것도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한 십만 킬로 넘어가면 사실은 여기에 요 가벼운 여기에 요게 녹이 슬어서 이게 잘 안 돼요. 무거워져요. 이게 무거워지면 여기하고 연결되어 있는 요 전자, 요 액추에이터, 예? 전자식 요 액추에이터 있죠? 얘가 망가져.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터보를 교환하는, 그리고 출력이 떨어지는 이런 현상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제가 비교를 해주려고 내가 샘플을 만드는 거 딱 갖고 왔는데, 어머, 가레트 모션 거야. 이게 왜냐면 현대기아에서 쓰는 거거든요. 다른 메이커는 당연한 거고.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왜 그러냐면 이렇게 십만이도 이렇게 돼야 된다. 오래 쓰더라도 카본이 끼더라도 이게 가볍게 된다. 또 하나 이게 하우징에 보면 만약에 조금 누유되게 되면 터보로서 기능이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거의 노하우가 바로 여기에 정밀도도 있지만 바로 이게, 이게 패킹이죠. 그죠? 열에 의해도 이게 그 열에 견디면서 여기 패킹 역할을 제대로 해주는 것 같아요. 접착 가볍게 하면서 배출가스가 새지 않도록 해주는 요것도 굉장히 중요한 노하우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링 같은 경우도 밀착하게 되면 변하지 않고 가스도 밖으로 누출되지 않도록 해주는 이런 것도 다 기술적인 부분도 있고요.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게 이거죠. 전자식 액추에이터가 사실은 이렇게 모터 하나 있고 센서 있고 이렇게 전자로 되어 있는데, 요 액추에이터 요 움직이는 양을, 요 가변을 움직이는 양을 여기 있는 모터로다가 센서가 감지해서 그 양을 조절하는 거예요. 아, 지금 알피엠이 얼마야? 이 정도면 터보를 wastegate를 얼마만큼 열어야 돼, 닫아야 돼, 이러고. 그래서 원래 이걸 분해를 해서 다시 조립할 때는 영 점 조정을 하고 스캐너로 calibration 해야 돼요. 만약에 calibration을 제대로 안 하게 되면 이 터보의 성능이 나타나질 않아요. 중국제 같은 거 이제 사제품 들어오잖아요. 겉에 모양은 비슷한데 이런 게 안 맞다 보니까 제대로 출력 안 나는 거예요. 뜯게 되면 무조건 영 점 조정과 calibration 해야 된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터보 장치가 어떻게 되는지 구조에 대한 거를 쭉 설명드리는데요. 중요한 건 이제 또 고장 났을 때 구매할 때 뭘 선택하느냐, 이거에서 달렸죠. 이제 아마 고장 났을 때는 아마 정비업소에서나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재생 쓰실래요? 아니면 제조조 거 쓰실래요? 아니면 순정품 쓰실래요? 이런 얘기하는데, 사실 우리가 순정품 더 좋아하는 건 맞죠. 근데 순정품이라는 게 사실 가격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또 더 싸게 하면서 사실 순정품처럼 쓸 수 있는 것들이 있죠. 바로 애프터마켓입니다. 애프터마켓이란 부품은 뭐죠? 그럼 뭐 순정품이랑 마크만 안 붙여지 사실은 똑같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선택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아요. 이건 누가 잘할까요? 일반 소비자는 모르고 정비하는 사람은 뭔지 압니다. 순정품과 애프터마켓 가격 차이도 알고 그 성능에 알고 이렇게 다 알기 때문에 순정품과 동일한 조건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애프터마켓이나 순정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중국제라든가 뭐 다른 걸 쓰게 되면 한마디로 엔진 출력이라든가 배출가스라든가 연비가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정품 같은 경우 십만 킬로미터까지는 뭐 아무, 아무렇게 운전해도 거의 안 망가지는데, 흔히 우리 얘기하죠, 뭐 중국산 뭐 이렇게 그런 부품들은 사실 십만 킬로미터 안에 다 고장이 나기 때문에 그로 인해 문제가 발생되면 엔진을 통째로 교환하는 일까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좋은 선택을 하는 것이 내 차의 출력과 배출가스 아니면 연비까지 책임질 수 있는 주인이 된다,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게 터보를 신청하게 되면 이렇게 박스가 오는데 요새는 가짜가 많이 나와요. 거의 정품과 똑같이 나와. 그런데 긴가민가 굳이 고민할 거 없어요. 아주 한 방에 끝내는 방법이 있어요. 요새는 딱 박스에 보면 시리얼 넘버가 딱 있어요. 부품 넘버. 터보 자체에 봐더라도 이렇게 박스도 써 있지만 지티 번호가 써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핸드폰으로 찍어서 확인하면 금방 가짜인지 아닌지 아니까 요 넘버 꼭 하나 있어서 여러분의 주머니 사정을 튼튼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정비소에서 이거 박스 보여달라고 하면 보여주세요.
안 보여주면 가짜죠, 그거. 네.